많은 팀에서 칭찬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제2대 칭찬사원은 1대 칭찬사원이 각 팀에서 칭찬 직원 추천 영상을 보고 선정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1대 칭찬사원인 김원균 주임의 인터뷰 영상과 그리고 2대 칭찬사원 추천 영상을 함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우, 잘생겼다. 화면이 안 돼.
안녕하세요. 1대 칭찬사원으로 선정되었던 방재팀 김원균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대 칭찬사원을 선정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각 팀에서 보내주신 영상을 잘 보았고요. 2대 칭찬사원으로 방재팀 김도현 과장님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선정한 이유는 직원들에게 귀감이 되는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고 20년간의 무역센터에서 근무하여 쌓아온 업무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잘 가르쳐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칭찬사원으로 선정된 김동현 과장님의 추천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어? 기독 기사님, 김동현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우리 김도영 과장님은 최고예요.
안녕하십니까. 방재팀 공영민 기사입니다. 저는 저희 방재팀 김동현 과장님을 추천합니다. 저희 김동현 과장님은 솔선수범 앞서서 직원들을 이끌어 주시고 오랜 근무 경험으로 인해 저희에게 항상 많은 지식과 정보를 공유해 주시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김동현 과장님을 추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재팀 이정순 기사입니다. 저희 방재팀의 김동현 과장님께서 항상 저희 방재팀의 자재를 거의 혼자서 담당하시고 항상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셔서 자기 일처럼 열심히 하셔서 저는 이번에 김동현 과장님을 저희 방재팀의 칭찬사원으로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재팀의 김필중 주임입니다. 이번에 칭찬 릴레이 저희 과에서 김동현 과장님을 적극 추천합니다. 오랜 시간 무역센터에 근무를 하시면서 이제 쌓인 노하우로 저희 후배들을 잘 이끌어주시고 잘 챙겨주신 김동현 과장님, 이번에 칭찬 릴레이를 통해 꼭 칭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이프 알겠어.
네, 한 달 동안 칭찬 사원으로 활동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 달 동안 칭찬사원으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이노바스 대표님 그리고 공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노바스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칭찬 사원으로 선정된 김동현 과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제2대 칭찬 사원으로 선정된 김동현 과장님께는 50만 원 상품권과 그 가슴에 폐용할 칭찬 배지, 그리고 한 달간 사무실 자리 거치할 수 있는 칭찬사원 팻말을 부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사 베네핏으로 가산 점수 1점도 부여하겠습니다. 네.
자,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김원균 주임님이 그 팻말 가져가세요.
전달해버려.
<laughs>
우리 김원규 주임께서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칭찬 배지 이거는 좀 달기가 어려워가지고.
아, 네. 지금 가면 됩니까?
자기 어렵다 했지?
달기가 조금 작아요.
법필 아니야? 아, 좋아. 한 달 동안 착용했잖아.
네.
자는 방법을 알려줘야지.
네.
거꾸로 자.
우리 김원규 주임한테 저녁 사주고 선거운동에서 된 거 아니야? <laughs> 여러 사람이 많이 칭찬을 했네. 그러니까 칭찬사원이죠. 그래, 다시 한번 축하하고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좀, 예, 저기 뭐 준비를 잘 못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 제가 뭐 20년 이렇게 가까이 다녔는데 여기 회사 뭐 직원분들 참 좋으시고 저도 뭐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앞으로 더 이렇게 보탬이 되는 무역센터 이렇게 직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향후 제3대 칭찬사원 선정도 2대와 동일하고요. 그 추천 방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그룹웨어를 통해서 다시 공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이노바스 제2대 칭찬사원 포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네. 그 팀장님이랑 실장이랑 같이 하시고 1, 2대 분 같이 네, 사진 촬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담당 팀장님 또 실장님들 나오세요.
이때도 먼저 나가요.
이거 들고 하시는 거예요? 네.
154 하나 가져가시라고요.
예, 예, 예.
저기 전시동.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